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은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무덤 속에 잠자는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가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부터 사 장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부터 사 장 사 절 말씀.
예수께서 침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사람의 혈액형은 크게 네 가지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세하게 분류하면 더 세분화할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A, B, O, 에이비 이렇게 네 가지 중 하나에 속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서로 다른 다양한 사람들을 하나의 동일한 기준으로 묶어 구분하는 것을 유형이라고 합니다. 각자 피 속에 들어있는 유전자 등 다른 모든 요소들이 서로 다르지만 같은 유형의 혈액형에 속하면 서로 수혈을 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유형은 이렇게 우리의 일상생활에서도 사용되는 개념인데 우리가 성경을 해석할 때도 유용하게 사용되기도 합니다. 일반적으로 유형학이라고 부르는 이 이해 방식은 성서에서 반복적으로 유사한 방식으로 나타나는 일종의 패턴을 찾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이대 왕인 다윗과 예수님의 관계입니다. 다윗의 자손이신 예수님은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으로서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으셨습니다. 유다 지파로서 베들레헴 출신인 것이나 목자로서의 이미지 또한 서로가 공유하는 특성입니다. 그렇지만 물론 차이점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다윗처럼 전쟁과 폭력이 아니라 평화와 섬김으로 세상에 하나님의 통치를 보여주셨으며 이스라엘을 넘어 온 세상 모든 백성과 나라의 왕이 되셨습니다. 이처럼 서로 다른 차이에도 불구하고 서로 공유하는 공통적인 패턴들을 통하여 우리는 성서에 나오는 사건이나 인물들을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마태복음 사 장에 나오는 예수님께서 받으신 시험과 그에 대한 승리 또한 이렇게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마태복음 삼 장에서 예수님께서는 광야에서 복음을 선포하던 침례 요한에게로 가서 침례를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금식을 하시면서 총 세 번에 걸쳐 사탄으로부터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이 시험들은 매우 고통스러운 것이었는데 바로 직전에 나오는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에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고 하신 하나님과 말씀과 연결시켜 생각해 볼 때 매우 의미심장합니다. 사랑하시는 아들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은 사십 일 동안의 힘든 시험들이었습니다. 첫 사역을 시작하시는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시험들을 통해서 시작부터 활기차고 힘찬 모습보다는 고난 속에서 철저하게 낮아지고 연약해지신 모습으로 사역으로 뛰어드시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습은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 년간 종살이를 하던 이집트에서 탈출하여 홍해와 요단강을 건너 약속의 땅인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여정과 매우 비슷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자신의 사랑하는 자녀라고 불러주셨으며 그들을 통하여 자신의 살아계심과 은혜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나 약속을 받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십 년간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낮추고 겸손하게 하시는 과정을 먼저 통과해야 했습니다. 그들은 여러 번 자신들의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였으며 심지어 다시 이집트로 돌아가려고 하기도 하였습니다. 자신들이 받았던 놀라운 구원을 버려버리고 다시 종살이하던 삶으로 돌아가고자 하였던 이스라엘의 모습은 그들이 나중에 약속의 땅에 들어가 정착을 한 뒤에도 다른 방식들로 계속해서 반복되어 나타나게 됩니다. 이러한 구약의 이스라엘 역사를 염두에 두면서 예수님의 광야에서의 세 번의 시험을 생각해보면 우리는 하나님 말씀의 깊은 의미를 잘 묵상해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침례를 받으신 요단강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으로 가기 위해 홍해 다음으로 건넜던 강입니다. 또한 그 직후에 예수님께서 광야로 가신 것 또한 이스라엘의 역사적 경험과 매우 유사합니다. 예수님께서 받으신 총 세 번의 시험에서 그분은 모두 승리를 하셨는데 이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말씀을 사용하셨습니다. 특히 이 세 번의 시험에서 사용하셨던 세 구절은 모두 구약성경 신명기의 말씀이라는 것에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원래 선택받은 백성들로서 이스라엘이 마땅히 보여주었어야 할 하나님에 대한 신실하고 충성스러운 믿음의 모습이 신명기 말씀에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의도적으로 신명기 말씀들을 사용하셔서 사탄의 시험에서 승리를 하셨고 이를 통하여 천사백 년 전부터 예수님의 시대까지 이스라엘이 실패함으로써 망가진 것처럼 보였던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다시 회복시켜 완성하고자 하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의도적으로 자신의 사역을 이스라엘의 역사라고 하는 거대한 배경 안에 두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통해 이루고자 하셨던 모든 계획을 스스로 완성하시고 성취하셨습니다. 결국 마지막에 그분은 십자가에서 이방인들의 손에 죽임을 당하시는데 이 또한 이스라엘이 이방 나라에게 짓밟혀 멸망당하였던 역사와 매우 유사합니다. 물론 그들은 자신들의 죄와 불순종 때문에 마땅한 벌을 받은 것이었던 반면에 예수님께서는 철저한 순종과 의로우심에도 불구하고 다른 이들의 형벌을 대신 짊어지고 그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모든 타락에도 불구하고 선지자들을 통하여 이스라엘이 결국 다시 회복될 것이라는 약속을 하나님으로부터 들었습니다. 예수님이라고 하시는 참다운 이스라엘께서 죽으심으로써 이제 불순종에 대한 모든 형벌이 다 이루어졌을 뿐만 아니라 다시 그 죽음에서 살아나심으로써 온전한 이스라엘이 회복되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부활하심은 그저 놀라운 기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회복된 이스라엘을 통하여 이루실 약속의 성취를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약에서 이미 이스라엘을 제사장 나라라고 부르심으로써 그들을 통하여 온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고자 하였습니다. 물론 이스라엘은 제사장으로서 실패하였을 뿐만 아니라 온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는커녕 자신들마저 스스로 멸망하면서 하나님의 약속이 실패하는 것처럼 보이게 만들기까지 하였습니다. 이제 진정한 이스라엘, 이스라엘이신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셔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고 온 세상에 다시금 하나님의 영광과 다스리심을 선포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이 다메섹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뒤에 이방인의 사도가 되어 죽을 때까지 로마 제국 전역을 여행하며 선교를 한 이유는 바로 이스라엘에게 주신 제사장 나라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이 예수님의 부활을 통하여 성취되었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전도와 선교는 단순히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는 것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에 가득하게 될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참으로 반드시 이루어질 미래라는 사실을 우리가 확신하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서 있는 어디에서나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하고 고백하며 살 수 있습니다. 지금도 어쩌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이방 군대에 의하여 나라가 멸망하였던 이스라엘처럼 또는 십자가에서 무력하게 죽어 무덤에 묻히신 예수님처럼 절망과 어두움으로 가득한 상태일지도 모릅니다.
공중의 권세 잡은 자가 지금도 역사하고 있는 이 어둠의 시대에 우리는 부활의 기쁨과 빛을 믿으며 따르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구원 계획은 예수님의 부활 속에서 이미 성취되었으나 아직 그 효과가 완전하게 온 세상에 드러나지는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특별히 믿음으로 그러한 세상이 이미 도래한 것처럼 살아갈 수 있는 특권을 얻었습니다. 아직 어둠이 짙게 깔린 차갑고 메마른 이 땅 위에 한 줄기 빛이 환하게 비치고 굳어진 땅을 다시 촉촉하게 적시는 은혜의 비가 내릴 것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는 믿으면서 오늘 하루를 그리고 이번 한 주를 살아갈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의 능력이 늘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모든 시험을 이기시고 사망 권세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오늘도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직도 미움과 폭력, 절망과 아픔이 가득한 이 세상에 하나님의 빛을 비추어 주셔서 소망과 생명이 살아 숨쉬고 평화와 사랑이 넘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참다운 이스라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